안녕하세요. 상식이 돈이 되는 지식스쿨입니다. 스가 요시히데 377표 당선자로 결정됐습니다. 이변은 없었습니다. 지난 14일 일본 차기 총리가 될 자민당 총재 선거에서 득표율 70%로 스가 요시히데 장관이 압승했습니다. 일찌감치 스가 전 장관이 총리에 당선되는 분위기에서 일본 정치계 관심은 2위 싸움에 쏠렸는데요. 그 이유는 포스트 스가 때문입니다. 특히나 기시다 후미오 정조회장과 이시바 시게루 전 간사장 중 누가 2위를 하느냐에 따라 스가 총리의 임기가 끝나는 내년 9월에 차기 총리를 노리는 두 유력한 정치인의 운명이 갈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의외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과거 아베 총리 시절 사임 직전만 해도 여론조사 1위를 달리던 이시바 전 간사장이 3위를 한 겁니다. 일각에선 일본 국민들의 민심이 전혀 반영이 안 된 이런 순위가 아베의 작품이라는 말도 있는데요. 이것이 사실이면 대체 일본 정치계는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 걸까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 전 세계가 인정하는 가치 투자자 워렌 버핏이 인정한 바로 그 책, 오른쪽 버튼을 눌러보세요. 이번 자민당 총재 선거에서 2위인 기시다 당 정조회장은 89표를 받으며 후보 측의 예상보다 20표를 더 받았습니다. 그리고 3위면서 꼴찌가 된 이시바 전 간사장은 68표를 얻었는데요. 지방표에서 30%를 받으며 선전했지만 이름값에 크게 못 미치는 결과였죠. 특히나 이시바 후보는 지난 2018년 자민당 총재 선거에선 지방표 45%를 얻으며 아베 총리를 위협한 인물이었기에 이번 자민당 총재 선거에선 더욱더 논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일단 이런 결과가 나온 이유를 알기 전에 일본의 선거 방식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까요? 우리나라는 국민이 직접 국가의 리더인 대통령을 선출하는 직선제죠. 하지만 일본은 의원 내각제이기 때문에 집권당 총재가 정부 수장인 총리직을 맡습니다. 따라서 자민당 당원과 자민당 국회의원, 자민당 지자체 대표가 자민당의 총재를 새로 선출하면 그 사람이 바로 총리가 되는 겁니다. 하지만 아베의 영향력을 받는 자민당 지도부는 이번엔 아베의 갑작스러운 사태로 긴급 상황이 됐기 때문에 선출 과정을 최소한으로 생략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때문에 당원 투표를 생략하고 자민당 국회의원과 지자체 대표끼리 약식 선거로 총재를 선출한 거죠. 여기서 당원 투표가 생략된 건 사실상 모든 국민이 제외되고 극소수의 정치인들만의 투표로 나라의 수장을 뽑은 상황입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없는 선거 방식에 이시바 전 간사장은 지난 30일 기자들과 만나 민주주의에 어긋나는 방식으로 총재를 선출해서는 안 된다며 당원 투표를 해야 한다고 밝혔고, 심지어 아소파 소속인 고노 방위상도 당원의 목소리도 반영해 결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해 이번 자민당 총재 선거 방식이 이상하다는 것을 사실상 시인했죠.
또한 자민당의 젊은 의원들마저도 국민과 함께 국난을 헤쳐나갈 수 있는 지도자를 뽑아야 한다며 당원 투표 실시 요구를 담은 서명을 받아 당 지도부에 제출했었습니다. 하지만 끝끝내 상황은 바뀌지 않았고 극소수의 일본 정치인들만의 투표로 일본의 새 총리는 스가로 결정되었습니다. 분명 일본은 민주주의 국가지만 정부 수장인 총리를 뽑는 선거에 이런 말도 안 되는 방식으로 국민들의 투표 기회가 제외되는데요. 그럼에도 국민들은 별 관심이 없습니다. 오히려 아베가 건강 악화를 이유로 물러나자 동정론이 급증하면서 아베 내각 국민 지지율은 폭등해 60%를 돌파했죠. 자민당 지지율도 11.2%나 올라 43.2%로 집계돼 아베 정부 출범 이후 최고치를 찍으며 기록을 갈아치웠는데요. 일본 국민들은 이리저리 휩쓸리기만 하면서 사실상 자신들의 권리도 제대로 지키지 못해 이러한 기현상을 만들어낸 겁니다. 이에 해외 네티즌들은 결국 일본이 수준 미달의 국가라는 의미의 유사국가, 유사민주주의 국가가 됐다고 비판했습니다. 결국 정치에 아예 관심 없는 일본 국민들이나 민주주의 국가에서 전혀 민주적이지 않은 방식으로 투표하는 일본 정치권이나 그들의 수준은 모두 다 거기서 거기 도찐 개찐인 거죠. 일본의 수준이 낱낱이 까발려지는 상황에서 그동안 아베 정부의 비판 목소리를 내온 이시바는 국민의 지지도가 높았지만 경계의 대상이 돼버렸고 당내 파벌이 약한 탓에 3위에 머무를 수밖에 없게 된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포스트 스가를 노리는 2위인 기시다 진영에선 마치 승리한 것 같은 분위기가 형성됐죠. 15일 요미우리 신문에 따르면 기시다 정조회장은 자신의 진영에서 결과 보고를 하면서 오늘부터 총리 총재를 목표로 다음 걸음을 디디고 싶다고 말했는데요. 이번에 처음 자민당 총재에 도전한 기시다 정조회장이 내년에 재도전하겠다고 선언한 셈입니다. 이번 선거에서 79표를 받은 기시다 진영은 당초에 55표를 예상했었는데요. 자민당 7개 파벌 중 5개 파벌이 스가 지지를 선언했고 나머지 한 파벌은 이시바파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다시 주목할 점은 자민당 내에 파벌이 나눠졌다는 건데요. 일본은 이걸 당 속의 또 다른 당이라며 파벌 정치를 드러내는데 이런 정치 방식은 후진적이며 부끄러운 정치 문화임에도 일본은 그다지 개의치 않고 있죠. 심지어 매주 목요일마다 모든 파벌이 동시에 각각 점심 식사를 하며 대놓고 자기들끼리 친목 모임을 가지는 게 전통처럼 자리 잡혀 있습니다. 아베 총리는 당초 기시다 정조 회장을 후계자로 주목해왔었고 반대로 이시바 전 간사장과는 거리를 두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요미우리 신문에서는 자민당 내부의 중견 의원들로부터 총리의 측근들 모두 기시다 씨에게 표를 줘 포스트 스가로 밀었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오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즉, 정적인 이시바 전 간사장이 2위를 한다면 포스트 스가 경쟁에서 유리한 고지를 차지할 텐데 이를 막기 위해 아베 총리가 측근 의원들을 움직였다는 겁니다.
한편 이시바 진영에선 이번에 네 번째로 자민당 총재에 도전했지만 최하위인 3위에 그치며 낙담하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또 당내 한 각료 경험자는 이시바 후보는 반아베만으로 해왔기 때문에 아베가 없어지면 막다른 길에 몰려 결국 힘을 잃을 것이라며 냉담한 평가를 했죠. 따라서 정리를 해보면 이번 자민당 총재 선거는 결국 아베 측이 자신에게 반하는 이시바의 정치 생명을 완전히 꺾어버리려는 공작에 불과했던 겁니다. 왜냐하면 2위인 기시다도 총리가 된 스가도 이시바와 다르게 모두 아베의 측근이기 때문이죠. 이를 두고 일각에선 그냥 아베가 자리에서만 물러났을 뿐 사실상 그 주류 세력 내에서 영향력을 행사하며 권력 돌려먹기 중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이미 일본 언론에서조차 아베와 스가를 합친 아베스라는 용어까지 나온 상황이죠. 심지어 스가는 아베의 친동생인 기시노부오를 주무원으로 가용하며 노골적으로 변화보다는 아베 정권의 계승과 정치적 안정을 택했습니다. 자민당 총재 당선 후 첫 기자회견에서 스가는 개혁을 입에 올리긴 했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아베의 정책을 계승하는 데에만 무게중심이 맞춰져 있다는 것을 모두가 알고 있죠. 실제로 16일 출범한 스가 신내각만 봐도 얼마나 아베 정권을 그대로 이어받으려 했는지 그 의중이 바로 보입니다. 스가 신내각도 일본 우익의 본류인 일본 회의의 영향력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스가 내각 각료 20명을 일본 회의 국회의원 간담회 명단과 비교해본 결과 무려 14명이 일본 회의 간담회 소속이었죠. 또 스가 총리 본인을 포함하면 21명 가운데 15명으로 늘어납니다. 이는 직전 아베 제4차 내각이 각료 20명 가운데 15명이 일본회의 소속이었던 것과 비교하면 스가 내각에서도 일본회의의 영향력이 거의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스가 내각은 아베 내각 각료의 절반을 그대로 기용하면서 주요 정책을 이어받을 예정인데요. 특히 아베노믹스는 스가 총재가 직접 더욱 진전시키겠다고 한 만큼 스가노믹스에서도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또 일본 은행과의 관계를 아베
베트남, 한국과 하늘길 연다 외교, 투자, 기업인 14일 격리 면제. 베트남 정부가 단기 출장 오는 외국 기업인과 전문가, 외교 사절 등의 코로나19 방역을 위한 14일간의 격리를 면제해주기로 했다. 현지 언론과 베트남 보건부 코로나19 포털 사이트에 따르면 응우옌 타인롱 보건부 장관 직무대행은 이런 내용의 단기 출장 입국 외국인에 대한 방역 가이드라인에 서명한 뒤 공표했다. 베트남 정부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14일 이내 출장을 위해 베트남을 방문하는 외국 투자자, 전문가, 숙련 노동자, 기업 관리자, 외교 또는 공무 목적으로 초청받은 인사와 수행원 등은 집중 격리시설에서 14일간 격리하지 않아도 된다. 이들은 또 입국 후 14일이 지난 후에도 베트남에서 업무를 계속해야 할 경우 코로나19 검사에서 음성으로 확인되면 격리 없이 정상적으로 업무를 수행할 수 있게 된다.
이들은 격리 면제 전제 조건으로 입국 3에서 5일 전에 받은 실시간 유전자 증폭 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아야 하고 코로나19 치료 비용에 대한 국제보험에 가입하거나 초청기관의 지급 보증이 있어야 한다. 기업인 등은 이와 함께 업무 개시 하루 전에 입국해 체온 측정 등 방역 절차를 먼저 밟아야 한다. 또 사전에 구체적인 업무 일정과 장소, 숙소, 교통수단 등을 마련해 이를 준수하면서 동선과 접촉자를 최소화하고 마스크 착용 및 박수 제한 등 베트남 당국의 방역 지침을 따라야 한다. 차관급 이상 고위 인사를 제외한 입국자는 모두 코로나19 확진자 또는 의심 환자와의 접촉 여부를 확인해주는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 블루존을 내려받아야 한다는 조건도 있다. 베트남 보건부는 이 같은 가이드라인의 구체적인 시행 시기를 발표하지는 않았지만 응우옌 수원푹 총리의 지시에 따라 가이드라인을 마련했다고 밝혀 조만간 시행될 것으로 보인다. 앞서 최근 베트남 항공당국은 9월 15일부터 한국과 일주일에 4편의 정기 항공편을 운항하겠다는 방안을 발표한 바 있어 이달 중 실제 한 베트남 간 하늘길이 열릴 것으로 전망된다. 베트남, 한국과 일본으로 일주일 8회 비행 재개. 베트남 민간항공국은 오는 9월 15일부터 한국과 일본으로 각각 4회씩의 주간 왕복 항공편을 운항할 것을 제안했다고 베트남 인베스트먼트 리뷰가 1일 보도했다. 베트남 민간항공국 딘 비에 당국장은 베트남 당국이 한국과 일본에 대한 비행 재개를 교통부에 제안했다고 말했다. 한국 및 일본 파트너와의 협의에 따르면 베트남 항공사는 각 목적지별로 2회 운항하고 한국과 일본 각 파트너는 나머지 2회 운항하는 것으로 돼 있다. 그러나 검역과 전염병 통제와 관련된 문제의 처리를 보장하기 위해 국제선을 재개하기 전에 보건부와 국방부 같은 다른 당국의 승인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이들 부처가 합의하면 교통부는 항공사의 항공권 판매를 허가할 예정이다. 현지 항공사들은 이제 언제라도 국제선 취항을 기대하고 있다. 한국과 일본 파트너들도 베트남과 연결하기를 원하고 있다는 게 민간 항공국 측의 설명이다. 1일 베트남 교통부는 국제선 재개 여부를 결정하기 위해 다른 부처와 기관들을 만나고 있다고 신문은 전했다. 지난 4월 1일부터 베트남은 다른 나라로 가는 모든 상업 비행을 중단했다. 베트남으로 가는 국제선을 운항할 수 있는 일부 외국 항공사는 화물만 국내로 운반할 수 있고 베트남에서 해외까지 승객을 수송할 수 있다. 베트남으로 가는 승객을 태운 항공편은 외교부의 지시로 배치돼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과 전문가, 고도로 숙련된 직원들을 태우도록 했다. 지난 8월 29일 베트남 정부는 지난주 코로나19 예방에 관한 정부 회의에서의 총리의 결론을 발표했다. 입국자는 모두 도착 후 격리를 해야 한다.
이에 따라 교통부는 베트남 직원들을 태우고 한국과 일본에서 근무하도록 배정됐다. 포스트 아베 앞둔 일에 한 달째 체류 신동빈, 경제가교 될까. 아베 신조 일본 총리의 전격 사임으로 한일 외교 관계에 큰 변화가 예상되는 가운데 양국의 대형 사업 기반을 둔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이 경제 가교 역할에 나설지 주목된다. 신 회장은 현재 한 달째 일본에 체류 중이다. 8일 외신에 따르면 지난 7년 8개월간 연속 집권한 아베 일본 총리의 후임을 뽑는 자민당 총재 선거가 막을 올렸으며 차기 총리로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이 유력하게 점쳐지는 상황이다. 스가 장관은 지난 8년 가까이 아베 총리의 입역할을 해왔는데 최근 자민당 내 주요 계파들은 스가 장관 지지 선언에 잇따라 나서고 있다. 스가 장관이 오랜 기간 아베와 호흡을 맞춰온 만큼 포스트 아베 시대에도 현재와 같은 냉랭한 한일 관계 분위기가 크게 달라지지 않을 거란 관측도 우세하다. 이 암중한 시기에 한일 셔틀 경영에 나서고 있는 신 회장의 경제 분야 역할론도 주목된다. 특히 신 회장이 지난달 13일 황각규 부회장 퇴임 안건을 다룬 긴급 이사회 개최 전 일본으로 출국해 한 달째 현지에 체류하고 있는 것과 맞물려 눈길을 끈다. 부친인 고신격호 명예회장이 아베 총리의 부친인 아베 신타로 전 외무상, 외조부인 기시 노부스케 전 총리와 교분을 쌓던 것은 널리 알려져 있다. 신 회장은 아베 총리와 오랜 친분을 이어온 절친으로 꼽힌다. 또 아베 총리가 수차례 신 회장과 면담을 했고 신 회장 장남의 결혼 피로연에 참석할 정도였다. 때문에 신 회장이 자연스럽게 아베 총리 최측근인 스가 장관과도 친분이 있지 않겠냐는 추측도 재계에선 나온다. 재계 관계자는 신 회장이 현재 일본의 복잡한 정치, 외교 상황 변수도 미래 경영 구상에 반영할 것이라며 중장기적으론 경제 가교 역할로 양국 관계 개선에 역할을 할 수도 있다고 했다. 더욱이 신 회장은 지난 7월 일본 롯데홀딩스 대표이사 회장에 오르며 한일 롯데 경영권을 장악하며 일본 내에서의 입지도 커진 만큼 그런 해석이 힘을 받고 있다. 한편 이번 장기 체류 기간 동안 신 회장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 경영 전략을 짜고 현안을 챙기면서 현지에서 남은 상속이나 친형인 신동주 SDJ 코퍼레이션 회장과의 소송 문제 등도 대응할 것으로